안녕하세요. 타임이와 태강입니다.
오늘은 먹방 타임.
근데 오늘 와플과 햄버거를 쓸 겁니다.
저는 태인 씨 와플이 아니라 햄버거랑 추러스거든요. <laughs>
너무 좋은데요. 그럼 빨리 빨리 먹어볼 건데요. 저거 이미 먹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대신 추러스로 먹방 찍기 있어요.
그래도 괜찮죠? 둘 다 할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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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Go go!
우선
이번 우선은 햄버거 먼저 할 거야.
와우, 이거 대박 맛있답니다. 우리 지금 아빠가 찍고 있는데 지금 아빠가 치즈버거를 사왔어요. 와, 대박.
아드님 앉아서 드세요.
믿습니다.
네.
먹는다. 햄버거 안 써요.
아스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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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아스무르.
완전 최고.
무슨 맛이 나나요?
내 평가는 SS급이야.
SS급이에요?
SSA급.
<laughs> 아, SS급이야?
와우, 대박 맛있네.
이번에는 와플 먹어볼게요.
와플이 아니고 제가 뭐예요, 태강아?
추러스.
이거 추러스예요.
그렇지. 태인아 뭐라고?
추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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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추러스 먹방 드릴게요.
네. 네. 제 입술이 너무 닭똥집 같아요.
오빠 멀리서 찍어.
아, 소리는 가까이서 찍는 거야? 소리 들려요. 소리 나오게 해주세요. 소리. 아그작 아그작 씹어보세요. 주댕이가 오리 주댕이인 것 같아요. 닭똥집 같은데요? 닭똥집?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고기를 큰 개, 한 개씩 먹어볼게요.
어, 여기도 닭똥집 입술이 여기 있네요.
여보세요, 그만 먹지.
여기는 돼지 한 마리랑 오리 한 마리인가요?
야! 이 녀석이?
<laughs> 흔한 남매의 여인 오리 한 마리랑 돼지 한 마리 여기 있네요. 우리 집에.
아니에요.
우선
흔한 남매는 돼지랑 이빨 이름이거든요.
네. 떨어뜨리니까 거기 접시에 놓고 먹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빵이 있잖아. 여기 잼 먹방.
엄마가 저녁에 밥 안 줬어요?
네. 할머니 갔어요.
<laughs> 입안에 든 것까지는 안 보여주셔도 돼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김먹을?
친구들,
저기 구독과 좋아요는 끝날 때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중간중간 하면 구독과 누르기 싫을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이.
에이.
이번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누를 타임!
누를 타임? <laughs> 지금 입안에 든 건 안 보여주세요. 추접스러워요. <laughs> 저기요. 저기 입안에 든 거는 안 보여줘도 됩니다. 그냥 예쁘게 먹는 모습만 보여주시면 돼요.
짠.
햄버거로 삼행시 하는 저 햄버거 삼행시.
그래요?
햄,
햄버거를 먹고
버,
버거도 먹고
버거도 먹고 거.
버스킹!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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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스름.
에이 뭐 아빠가 해볼게.
네, 네.
자, 불러.
햄버거, 거!
햄부터 해야지.
햄,
우리 챌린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아빠한테 햄, 햄, 행복해요.
해,
버.
버.
버거 먹고 있는 우리 태강이 태인이 보니까
가,
거짓말.
말.
아니, 끝말이 게 아니고. <laughs> 이렇게 끝난 거야, 삼행시가.
자, 문제 내봐요.
햄,
햄, 햄버거는 짱짱 맛있다.
버.
버? 버스킹, 버스킹, 버버버버, 버스킹.
혹시 베스킨에서 따라한 버스킨인가요?
네.
거.
검, 거, 거요?
거, 거, 햄버거.
거면? 겁니다.
<laughs> 껑껑껑껑껑 거.
건건건건건건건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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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렇게 하면 삼행시 아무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 다 먹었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꼭 누르겠습니다.
네, 안녕.
안 돼요!
제가 오빠가 할 말이 있대요.
제가
아, 추러스도 해야죠.
아, 그래요?
콜라 먹방 콜라 아씀으로 보여줄게요.
콜라 엄마가 먹으라고 했어요? 응내는 안 했단 말 같은데 끝이 좀 떨어지는데요?
어디가 있냐?
저도 해주세요, 김태형씨.
엄마 콜라 어딨어?
저기 먹다 방귀 낀 사람 누구예요 지금? 바람 샌 것 같은데 지금? 김태희 엉덩이에서 바람 새는 소리 들렸는데.
아니에요, 가있어요?
제가
잠깐. 자, 이제 끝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타임! 빠빠!
타임 타임!